엘에이 시내 무분별한 난개발을 막기 위한 주민 발의안이 투표에 붙여집니다. 엘에이시 서기실 선거관리부는 해당 발의안이 지난 시선거 전체 투표의 십오 퍼센트인 육만 천사백팔십칠 명 이상의 서명을 받아 오는 십일월 선거에 정식으로 올라갔다고 밝혔습니다. 해당 주민 발의안은 개발업자가 건축 설계를 수정하거나 지역 zoning을 변경할 경우 affordable housing, 즉 적정 가격 주택을 제공하거나 그만큼의 비용을 저소득층 주택기금 펀드에 적립하도록 의무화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. 또 무면허 시공업자를 고용할 수 없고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인력을 우선적으로 채용하며 상대적으로 높은 임금을 주도록 근로기준을 마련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. 현재 엘에이시에서는 개발업자의 설계 또는 zoning 변경을 시의회가 최종적으로 결정하는데 해당 발의안이 통과되면 시 정부와 의회도 관련 지역의 적정 가격 주택 보급 현황을 의무적으로 검토해야 하는 등 제한이 생깁니다.